하준이가 기대하던 오늘은 낚싯날입니다. 과연 오늘은 하준이가 몇 마리를 잡을까요? 벌써부터 저렇게 신났네요.
네.
아, 준아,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어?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맞지?
응.
자, 그래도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.
물고기 밥 챙길 때다.
어허. 그 안에는 이거를 넣어줄 거야. 봉쇄 어분.
근데 날아가는데 어떡해?
어? 안 날아가?
왜?
이 잠수함 안에 앞에 그 위에 보면은 잠수함 열 수 있거든.
응.
그래서 이 안에 이 어분을 넣는 거야. 어분이라는 거는 물고기가 먹는 밥이라는 거야.
근데 좋아? 어때?
맡아봐.
아유.
<laughs> 자, 아빠가 사둘게. 짜잔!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 어분이 딱 들어갔습니다. 자, 얘는 이렇게 됐고, 일단 어분은 완성됐어. 그 다음에는 이제 낚싯대에 낚싯줄을 달아야지, 그치? 이거 먼저 달아줄게. 이걸로 하준이 먼저 달아줄게.
아빠 건 내가 뗐어.
그거 놔둬, 준아. 엉키면 안 되니까. 과연 이 날씨에 물고기들이 도망갔을 것 같긴 한데
멀리 던지면 되잖아.
멀리 던지면 돼.
응. 내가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. 던져서 그다음에.
자, 이렇게 얘들을 다 풀어서 이 낚싯대랑 낚싯대에 있는 이 줄이랑,
바늘이 없는데.
응?
바늘.
바늘 있어. 이거 빨갛고 초록 색깔 이거 다 바늘이야.
빨리 해보고 싶어서
오, 다 묶었다. 다 묶었다.
바람,
응?
바람.
응.
아, 그냥 묶으면 돼?
응. 자, 준아.
하나로 해봐야겠다.
이거 일단 감아서 출발할 거야. 알겠지? 엉키면 안 되니까. 이렇게 감아놓고 하나씩 하나씩 뺄 거예요. 이건 완성. 한 개 더 해야 돼, 준아.
아마존에 갈게. 일로 와봐, 하준아. 목에 이거라도 하준이. 일로 오세요. 감기 걸리면.
자,
아빠, 아빠.
좋았어, 좋았어. 자, 갔다 올게.
어, 어, 다녀와.
안녕하세요, 엄마.
난 하순이 깰 때 다 내가.
응. 준아, 같이 가자.
얘는 안 가져가?
이거 일단 가져가.
아.
하준이 내려놓고 올게.
물고기 없다며.
물고기가 없어. 준아.
물고기 잡았어?
아니, 몰라.
있었어? 아, 물이 너무 탁했죠, 그치?
아무것도 안 보이더라.
다음에 날씨 좋으면 또 올까?
비가 왔어가지고.
응.
다음에 날씨 좋으면 또 와야겠다, 그치?
응.
괜찮나?
이거라도.
엄마 이거 갖고 왔지롱.
<laughs>
이거
이렇게 조금만 간식 먹다 가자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되겠다.
왜?
아니, 바람이 많이 부니까.
왜?
뭐가?
이거 한 개만이야? 이거 두 개 먹고 가냐?
어.
이거 먹고 짜장.
아이, 침 질질 흘리노. <laughs>
물가랑 먹을래.
다음에 물 맑고 바람 안 불 때 다시 한번 와보자, 알겠지?
그리고 간식 먹으니까 좋아.
근데 바람 너무 많이 분다, 맞지?
응.
바람 보소. 대박이 대박. 준아, 이런 데서는 쓰레기 버리고 가면 안 되지. 그치? 다 먹고 나서는 쓰레기 꼭 다 들고 가자.
응.
물 조금만 부어도 되겠다.
응.
잠깐만 볼까?
그거 뭐야?
응.
오, 경운기 지나간다.
연기가 뭐야?
저거 지나가는 거.
응. 연기? 안 보였어. 보고 말 거다. 아빠, 콜롬비아야.
<laughs>
별로.
콜롬비아. 딱딱딱딱.
준아, 손 맡아봐봐.
아빠 손에 냄새나?
이제 안 난다.
<laughs>
<laughs>
아빠 개구장이야? 물어봐.
개구장이야?
어.
개구쟁이 뽀로로 말랑말랑
노는 게
뜰방구.
친구들.
쓰레기 나오기 떨어져 하면 안 돼.
뭐야? 언제나
아, 무슨 냄새야?
<laughs> 자.
저리 가.
저리가.
<laughs>
니도 저리 가. 니한테서 나온다.
좀 헬스 맡아봐봐.
싫어.
한 번만.
안 돼. 한 번만 타줬잖아, 방금.
<laughs> 자, 가자.
<laughs>
어떻게?
많이.
많이? 정답을 몸으로 표현해줘.